이거 하자, 이거.
아, 어, 앞으로 다시 와야 돼, 무조건. 끌, 끌고 와, 끌고 와. 뒤집어서.
그렇지.
뒤, 뒤집혀라.
아,
어.
너가 꼈다.
좀만 끌어주면, 조금만.
제발.
조금만 끌어주라. 좋아, 좋아.
아, 됐다.
나를 생각해봐. 보라색 할래, 뒤집기 할래, 저거. 둘 중에 하나. 네 알아서 해. 어, 어, 잘할 수 있는 거고.
뒤집자. 간다.
어.
에이.
됐어.
우와.
아주 잘했어.
우와.
어.
오빠 할 수 있겠냐?
아니야, 어,
네? 됐다, 이거. 아. 화이팅! 괜찮아? 좋아, 좋아. 괜찮아. 좋아. 잘했어. 너무 잘했어. 나도 모르니까. 한번 마음으로 잡아보면 오겠지. 다 안 온다고.
와, 이제 이제 뒤집어자, 내가.
야!
딱 잡아라, 딱 아무로.
아물어.
어. 야, 이거 머리만 뒤집으면 이게 제일 편한데, 나 보기에.
오빠, 뒤로 쫓으면 안 돼? 내가 겨우 데리고 온 애야.
몇 분 남았냐?
입양했어. 삼 초, 삼 초.
아, 좋아.
오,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요.
앞으로 좀만 더 당겨. 그렇지. 됐어.
키티잖아. 키티지, 키티는.
일단 이걸 좀 바꾸자.
어, 그래, 그래. 어머, 근데 또 거꾸로 넘어가라.
그렇지. 시간 받아, 시간 받아.
일, 일, 일! 옆으로 떨어지면 끝인 거.
그렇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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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초, 삼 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이거 올리면 긴디? 차라리 낫겠지? 이게, 응, 응, 어, 잡기는 쉬워, 이게, 그래도. 봐봐. 가벼워서. 올리면 되는데, 지금 안 올리지. 자, 잘 잡았다.
잡았다.
아. 이게, 이게, 이거 와야지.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아, 제발 들어. 아, 미치겠어. 오, 제발, 제발. 오, 제발, 제발.
전화 이제 한 번만 들어보자. 어찌냐?
이걸 야, 그냥 하늘색이
어.
진실의 방으로.
더 하지 않냐?
하네스요?
어. 난 그게 더 나을 것 같다, 자기야.
어. 그래, 자기, 자기 마음대로.
땡기기가.
뒤에 한번 더 잡을까?
어, 그러자. 그래. 더, 더 들어.
더?
어, 이제 세워진다.
뒤로 뒤집어?
그러지? 보여줘. 더 아래로 와야지.
이쪽으로 야. 빠져버려. 더 아래로 와?
아니?
더 한번 해볼까? 어, 어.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아, 뭐냐, 이거.
아직 한 발 남았다.
이야, 어, 너 올라와 봐. 뭔데, 이게?
이피야?
이거 무지하게 가볍구만.
어, 가벼운데.
좋아, 좋아. 오, 될 것 같아? 어쩔 것 같아?
이거 한번 빼볼까, 이제? 어찌냐? 그거는,
어, 해봐봐. 끝, 끝. 좋아. 오, 됐다. 됐다. 어떻게 이게 방법이 없나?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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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그렇지, 앞. 오빠, 교동이 참 뽑아봐, 그치?
어?
응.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봐봐, 이거.
오! 택 걸었구나. 와우. 멋진 자태. 그, 엉덩이, 그. 야우! 아니면 내가 먹던가.
그래, 그래. 거기 가고, 응?
오빠, 오빠. 이것은 우리 거잖아, 그치? 이것은 우리 거야. 누가 이걸 놔두고 와야 돼? 그렇지.
어. 와!
어, 됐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거. 아, 거기다 넣으려고?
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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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구나. 어.
Why?